권영세 안동시장은 오월 이십사일 봄철 농번기에 일손이 부족한 농가에 도움이 되고자 직원들과 함께 임하면 사과 농가를 찾아 적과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안동시는 올해 오월부터 유월까지 농촌 근로자 수급이 원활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의 적기 영농 추진을 위해 안동시청 각 실과 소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직원들을 중심으로 벼, 과수, 채소, 밭작물, 축산 등 전 분야에 대해 독거농가, 장애농가 등 어려운 농가를 우선 선정해 일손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편 권영세 시장은 이번 일손 돕기를 통해 농업의 소중함을 다시 일깨우는 계기로 삼고 농민들의 어려움을 경청해 신속히 시정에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무엇보다 인력난에 빠진 농가를 돕기 위해 지속적으로 농가 지원 방안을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